안녕하세요 여러분, 랜덤푸드입니다. 오늘도 정말 간단한 요리를 해볼 거예요. 일 인분 기준으로 준비하겠습니다. 양파는 반 개면 충분한데 작아서 하나 다 쓸게요. 적당한 크기로 채 썰어 주겠습니다. 다음은 베이컨입니다. 베이컨도 적당한 크기로 썰어 줄게요. 버터 한 스푼, 다진 마늘 반 스푼 넣어서 들기름 살짝 내주겠습니다. 베이컨을 먼저 넣어서 원하는 만큼 익혀주세요. 저는 노릇노릇할 때까지만 익혀줬습니다. 채 썰어 놓은 양파를 넣어주세요. 양파는 살짝 투명해질 때까지만 볶아줄게요. 오늘 제가 하는 건 덮밥이기 때문에 식감이 어느 정도는 살아있어야 합니다. 후추만 살짝 넣어줄게요. 미림 한 스푼, 간장 한 스푼, 굴소스 반 스푼, 설탕 반 스푼. 양념은 미리 섞어놓고 한 번에 넣어주셔도 됩니다. 양념이 졸여지면서 양파의 색이 점점 짙어지면 조리는 끝입니다. 이 정도면 다 됐어요. 따끈따끈한 밥을 준비해서 밥 주위로 플레이팅 해주세요. 계란 노른자 하나 올려주고 파슬리로 마무리하겠습니다. 노른자부터 터트려서 밥 주위에 퍼트리고 그대로 한술 떠서 여러분 먼저 보여드리고, 와, 와, 어떻게 이런 맛이 나지? 간단한데 이렇게 맛있어도 되나? 저 믿고 한 번만 따라해보세요. 랜덤푸드였습니다. 여러분들의 테이블에 항상 행복이 가득하길.